여러분, 저처럼 특히 겨울철에 미치게 예민해지는 친구들 있어요? 저는 민감해지는 순간 트러블, 붉은기, 건조로 인한 가려움 그냥 다 올라오는 개복치 피부인데 그런 저도 병원 갈 정도로 민감해질 때 무조건 바르는 템이 이건데요. 예민러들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라인 정말 한 번만 써봐요. 영상에서도 제가 계속 추천했잖아요. 아, 내 피부 살려준 정말 찐템이에요. 사실 이 시카비오를 키운 아이 이거거든요. 바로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포마드. 진정부터 보습까지 그냥 싹 케어해줘서 이미 건성 김미연들한테는 엄청 유명하잖아요. 제형 자체가 리치하고 쫀쫀한 밤 제형인데 피부 온도에 밀착되면서 롤링할수록 watery하게 녹아드는 제형인데 아, 이 녹아드는 제형이 한 끗 기술력인 것 같아. 겨울철에도 수분 드레싱을 해주듯 장시간 수분 보습막이 역대급인 템인데 저처럼 자극 잘 받는 민감 피부를 좀 빠르게 진정시키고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서 단 30분 만에 손상 장벽을 2배 강화시켜준대요. 손 쓸 수 없이 피부 예민해졌다? 이거 한 번만 써보세요. 나이트 케어로 시카비오 포마드를 레이어링해서 2겹에서 3겹 정도 깔아주면 조금 더 깊은 장벽을 지키기 위해 성벽을 쌓듯 이 수분막이 씌워지면서 다음날까지 피부가 촉촉하고 쫀쫀함이 오래가. 그래서 그런가 피부 컨디션 근본을 만들어줘서 화장할 때 너무 편해요. 일단 제가 이 라인 4통 이상 쓴 거면 말 다 했죠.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한다면 예민러들은 12월 5일 오특 때 더블 기획 세트로 쟁이는 거 추천해요. 민감 건성 김미연들을 위한 필수템 여기 있잖아요.